여러분 안녕하세요. 머니픽입니다. 휴대폰으로 할 수 있는 소액대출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행을 떠나면 계획에 없던 지출이 반드시 생깁니다. 교통비 추가, 숙소 보증금, 갑작스러운 투어 예약 혹은 현지 식비가 예상보다 크게 나올 때가 있습니다. 특히 해외여행 중이라면 카드 결제가 안 되거나 현금만 받는 곳도 많아 당황하기 쉽습니다. 이럴 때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. 본인 명의 휴대폰으로 상품권을 결제하고 정식 등록업체에서 매입을 맡기면 수수료를 뺀 금액이 평균 10분 안에 계좌로 입금됩니다. 예를 들어 30만원을 결제하면 약 26만원이 당일 바로 들어오고 여행 경비에 보탤 수 있습니다. 소액결제 현금화의 강점은 간편성과 속도입니다. 복잡한 서류 제출이나 신용심사가 필요 없고 해외나 지방에서도 휴대폰만 있으면 가능합니다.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. 모든 결제 금액은 다음 달 통신요금에 합산 청구되므로 귀국 후 바로 상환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. 또 반드시 정식 등록 업체를 이용해야 합니다. 수수료율 실입 금액을 문자로 안내받고 처음 이용하는 분은 5만원에서 10만원 정도 소액으로 테스트해보고 속도와 정확성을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. 여행 중 현금 부족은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습니다. 소액 결제 현금화는 이런 순간 빠르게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대안이지만 꼭 필요한 순간에만 적정 금액으로 활용해야 합니다. 그렇다면 여행을 망치지 않고 귀국 후에도 부담 없이 경험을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. 하단 댓글에 정식 등록 업체 링크 있으니 급전이 필요하다면 홈페이지 방문 후 상담하기를 통해 상담 진행부터 진행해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머니픽이었습니다.